마, 저리 가라. 내가 바로 잡설기로 유명한 모내남이다. 좋은 말을 할 때 지구에 나가라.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울어.
쭈빼기.
이번 영상은 특별히 코로나를 다 같이 이겨내자는 모내남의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겨내자를 나무에 글자를 새기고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잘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의 관심은 모내남을 춤추게 합니다. 오늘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톱이 있어야 되고, 전구, 그 다음에 합판에 우리 컴퓨터 출력을 받아서 톱이나 이렇게 글자를 해가지고 풀로 붙여놨습니다. 그 다음에 어, 드릴이 있으면 좋고 없으면 드라이버도 있어도 됩니다. 뾰족한 드라이버만 있어도 구멍을 파낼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예, 다음에 사인펜, 다음에 필수적으로 장갑, 예, 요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제가 요거 어, 합판에 코비라는 글자를 가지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톱으로 한번 절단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렇게 됐지만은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해서 제가 직접 잘라 볼 테니까. 자, 이렇게 하고 어, 톱으로 한번 절단해 봅니다. 예, 톱날을 옆으로 이렇게 끼웠습니다. 자, 그러면 톱이나 잘랐고 이겨내자라는 글자, 요것도 제 쪽으로 해서 한번 절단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철자를, 글자를 요 합판에다가 절단을 했습니다. 절단한 걸 갖다가 약간 거칠어우니까 사포, 사포로 깨끗하게 이렇게 예, 마무리해 주시면 아주 이게 손도 안 다치고 부드럽게 글자를 이렇게. 자, 이렇게 다, 어, 사포를 하고 난 뒤에, 어, 자, 여기에다가 제가 여기에 끈을 매서 매달 겁니다. 그래서 글자에다가 드릴을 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두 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코비나 이겨내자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예, 완성했습니다. 글자. 자, 이렇게 전구를 제가 설치를 했습니다. 전구를 설치하고, 어, 케이블 타이를 가지고, 어, 코로나 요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 자, 코비나 십구 이겨내자 글자를 여기 전등에 전구에 이렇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여기 두 개 이렇게 끼어서 이렇게 끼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코비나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겨내자도 여기 한번 이렇게, 자, 이것도 이렇게 한번 다 됐습니다. 여기 됐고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여기, 여기 보기 싫으니까 요 가위로 제가 절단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완성했습니다.
모내남과 함께 코로나십구 이겨냅시다! 마스크 착용을 요렇게 끈을 잡고 요 코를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해서 끈을 최대한 바짝 조아서 요 콧등과 입이 밀착 딱 되도록 고정을 시켜주는 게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 기침할 때는 항시 옷소매에 대고 기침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지 씻지 않은 손을 가지고 눈이나 코나 입을 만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모내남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새해는 많은 행복이 가정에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주먹이 온다, 주먹이 온다, 주먹이 온다, 주먹이 울어.